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돌아온 도티티비의 대표 콘텐츠 경찰과 도둑 쪼호!
어머나.
와.
<laughs> 코아님 그 뭔 소리예요? 냥냥.
어?
영, 영.
저요?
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진행해서 제가 간수를 할 겁니다.
<laughs>
도간수, 도간수.
아,
어.
간수하면 도티죠.
도간 도간.
내 말 잘 들어야 되는 거 알죠?
아주 쉽게 탈출하겠구만.
뭐라고?
오늘은 이기는 날.
어?
오늘은 뭐 껌이구만.
<laughs> 네, 저희 스킨이 스킨이 좀 특이하죠.
죄수들 전원 탈출.
컨셉을 잡았습니다. 이따가 저희가 본게임에 시작하면 어떤 <laughs> 컨셉인지 한 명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뭐야? <laughs>
수현이는 딱 봐도 뭔지 알겠는데?
<laughs> 아, 나 이거
이거 뭐야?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스킨인데?
이거 아저씨 컨셉인가? 서른한 살?
음, 기분이 묘하게 나쁘네.
아, 서른한 살이라서 잡혀온 거구나.
아, 서른한 살이구나.
기분이 묘. 뭐라고? 야, 너, 너 지금부터 잘 보여야 돼. 이따가 진짜 완전 괴롭힘 당할 수 있어,
아,
아,
이거.
아니, 아니.
경도를 안 해봐서 모르는구먼, 이 친구들.
아직 게임을 시작 안 했잖아요.
어, 야, 최후의 만찬이다.
맞아요.
배고픈 사람들 먹어라. 어, 이 게임 <laughs> 얘는 진짜 가둬야 돼, 실제로.
아무도 못 먹게 할 거야?
어?
아무도 못 먹게 할 거야?
와, 진짜 못된 거 봐.
아니 이런.
어? 음.
나는 배, 나는 배고픈 풀이니까.
됐다, 다 없앴다, 다 없앴다. 오케이.
어, 어, 진짜 나빴다.
나도
이기주의 봐라.
자, 그럼 바로 진행할게요.
영.
네.
예.
어, 어, 됐다.
오, 됐다.
어, 뭐야?
오이, 오랜만이네, 이거. 저는 경찰이라 이런 무기를 가질 수 있어요.
응?
다 갇혀있나?
네.
저희는 오프닝 지역에 갇혀있는.
어, 이, 이웃 주민들한테 인사해라, 이웃 주민들한테.
음.
오케이. 오, 너 됐다. 오, 오.
이거 뭐,
나는 무슨 색이냐?
자, 다들, 어, 뭐야?
형
어, 뭐야?
어떻게 나왔어?
누나 노란색.
어, 탈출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지금 가면 안 돼. 지금 가는 거 아니에요. 자, 코아 나와.
나는 왜 가, 나는 왜 같이 있지? 아, 나왔다.
응, 나오세요. 자, 이쪽으로 다 모여. 이쪽으로 모여. 자, 오늘은 방배정을 바꾸는 날이다.
예.
아,
아, 그래.
아.
수연이 어딨어? 여기 있네.
있어요.
블랙 다섯 명. 오케이. 자, 각자 자기를 상징하는 블럭 안으로 들어가도록 해라. 어?
그거 모르겠어요. 이쪽인 것 같은데?
에헤이, 그쪽 아니다.
아, 나 이쪽이야.
그쪽, <laughs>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일로 와. 어.
나 파란색.
나 초록색.
지금 파란, 어.
그치, 너 거기지. 들어가. 들어가.
누나 어디야?
들어가. 안에 쏙 들어가. 쏙 들어가.
예, 들어, 들어, 들어왔어요.
쏙 들어가. 쏙 들어가라고. 어? 쏙 들어가.
나 이건가?
그 다음에 어, 초 거기 아니야.
내가 뭐, 나 노란색.
초야 일로 와.
내가 노랑이 아니란 말이야?
아니야. 그 노랑 잠들이고 너는 하양색.
너 하얀색이야, 너 하얀색.
왜 내가 노랑이야?
어? 글쎄, 누래서
난 어디에요?
대박 충격.
됐다.
근데 담보가 내가 노랑노랑한 것 같은데 지금?
누나 옷이 노란색이잖아.
너 여기 코아야.
너 지금 내 옷이
아, 나 여기에요?
어, 들어가.
노란색으로 보이면은 문제가 있어.
헛.
내가
아, 죄수들 그거 되게 시끄럽구만. 빨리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 아파요.
안 들어가.
안 그래도 배고픈데.
이곳에는 범죄인의 인, 인격은 없다. 인권은 없다. 알겠나?
어허.
아,
인격은 있어요.
<laughs> 인격은 있지, 그치?
효율이 얼마나 문제가 되는데.
인격은 있... 음, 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다들 들어가죠?
예, 여기 램프 포인트 하세요.
네, 거기 냄주 포인트 하세요. 냄주 포인트 안에다가.
하는 법 알아요? 초우님?
당연하죠.
네.
아, 맞다. 이렇게만 한 줄 아나? 초우 죄수?
네.
그래, 알겠다.
<laughs>
음, 자, 그럼 먼저 일 번 우리 각별 죄수부터 관등성명과 왜 갇혀왔는지를, 갇혔는지를 물어보도록 하겠다. 안녕하신가?
아, 예, 안녕하세요. 간수.
어, 그래. 이런 거 맞아봤나? 이런 거?
아!
어?
어우, 시끄러.
아, 안 아픈데?
어이, 그 시끄러.
안 아픈데?
일로 다시 와봐. 이거 왜 멀리 안 나가지 이거?
아.
밀치기 삼인데? 그 이건 맞아봤나? 이거 아파?
뭐?
<laughs> 어?
저기요? 간수님 저 빈사 상태거든요?
어? 아, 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 아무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알았어, 안 때릴게.
아니 지금 한 대 맞으면 죽어.
어, 그래. 음, 자네는 이름이 뭐고 왜 잡혀왔나?
저, 저, 저는 소, 칠각 소방, 소방관인데요.
어. 아, 소방관님. 어, 아이고, 이거 좋은 일 하시는 분인데 왜 들어와셨대?
아니 소방관이 불을 좀 안 무서워하고 꺼야 되는데 저는 불이 무섭더라고요, 태생적으로.
어. 어. 아니, 지금 어? 이 현직에 계시는 소방관분들이 어? 인명을 구하고 불을 끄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하고 계시는데 자네 소방관인데 불을 무서워해가지고 불도 안 끄고 사람도 안 구했다는 거야?
아!
어? 이
아, 뒤에서 좀 구경할 수도 있지. 나는 사람 아닙니까?
구경을 하면 어떡해. 지금 열악한 환경에서 얼마나 고생하시는데, 어? 이거 갇혀야겠구먼.
맞아, 의사가 시체 무서워할 수도 있지.
어?
그러니까.
지금 같은 죄수라고 편드나? 어딨어 이거 수연 죄수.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 이렇게 묘하게 기분이 나쁘냐 이거. 어, 자네는 이름이 뭐고 직업이 뭐고 왜 잡혀왔나?
저는 아티고요.
어. 아티.
아,
아제티고요.
<laughs> 일단은 자네는 안 되겠네.
아, 죄송합니다.
죽고 시작하자. <laughs>
또 죽었어.
권력 남용이다.
어, 다시 다시 일로 와봐.
인권 유린이다.
다시 다시 일로 와.
아티, 아티.
어, 왜 잡혀왔나?
저는 엑스란을 못해서 잡혀왔습니다.
어. 자네 직업이 뭔데?
크리에이터입니다.
아, 크리
<laughs>
아?
크리에이터인데 엑스런을 못해서 잡혀왔어?
야, 근데 옷이 되게 후지다, 쟤.
뭐라?
아.
그러니까.
옷이 엄청 즐거워 보여.
아, 묘하게 기분이 나쁘네 이거. 어, 아, 옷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어, 자네 패셔니스타구먼.
뭐야, 저거 목에 저는 거.
어, 이 옷 입기 싫다.
뭐라고 입, 입기 싫다고?
식탁
저거 뭐야.
식탁보? 이거 어.
북조, 북조선, 북조선?
뭐라? 어? 아, 나 아무튼 자네는 크리에이터인데 엑스론을 못한다니 그거는 좀 심각하구먼.
사실 잘해요.
어? 아니 못하잖아.
진짜 잘하는데.
너 네가 제일 잘하는 게 뭐야?
저 스피드러시 잘해요.
스피드러시 잘해?
도티님은 못하잖아요.
뭐라고? 너 그냥 너 계속 잘해.
<laughs>
거기서 갇혀서. 알겠냐?
아.
음, 자, 다음 죄수. 어, 아이고, 자네 옷이 아주 정갈하고 이쁘구먼. 무슨 일 하는 사람이지? 야, 일로 와, 일로 와. 왜 숨어?
예, 예.
어, 자, 자, 왜 잡혀왔는지 이름이랑 관등성명, 응, 그리고 죄명을 말해보도록.
내 이름은 잠들.
네 이름은 잠뜰? 어, 그래.
어, 나는 과학자다.
과학자?
함정이지.
오, 그래, 과학자.
그래.
과학자가 여기 왜 잡혀왔나?
과학을 못해서.
어?
음.
아니 문과였어?
여기는 뭐 다 못하나 보. 아니,
어.
과학자야?
나도 지금 어이가 없는데 제가 연구소를 소중히 하지 않고 맨, 맨날 이렇게 터트려 먹고.
어, 왜, 왜, 왜? 아, 너 자네 연구원, 어. <laughs> 아, 연구소 맨날 터뜨려 먹어서.
아니, 그게 내 의지대로 되나? 어, 연구하다가 좀 터질 수도 있지.
어, 아, 근데 그건 좀 그러네.
남의 연구소 갖고 되게 참견하네.
어. 어, 저 왜 아웃사이더인가?
아,
왜 이렇게 말이 빠른가? 어?
누구도 모르게. 어.
그러니까 자네 연구, 연구소를 좀 소중히 했어요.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 일로 와봐.
<laughs> 예, 예, 예.
얼굴 보고 얘기 좀 하자고. 어, 앞으로는, 어, 앞으로 출소하면 연구소도 좀 아껴줘.
별로 보고 싶지 않네요. 예.
내가 듣자니 거기 인부들이 맨날 보수공사하다가 힘들어가지고 고소했다는데?
예. 아, 거의 인부가 없어요.
어? 아니야, 있어, 있어. 몰래 몰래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인부가 어딨어? 내가 고용한, <laughs> 아니,
그걸 왜 몰래 해?
저예요, 뭐 저.
고용한 적이 없는데 인부가 어딨어?
어?
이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무튼
반, 반대로 잡혀야 돼.
자기 마음대로.
아무튼 자네는 연구소를 소중히 하지 않았으니까 앞으로는 반성하고 꼭 소중히 하도록 해.
자기 마음.
알겠지?
아니, 인부가 없는데?
있다고 그냥 있다고 해.
알았어.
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닦아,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어? 어디 간수한테 반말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얘 너무 반응 속도가 빨라. 이거 못 쓰겠어. 응? 아, 열수도 없고 이거. 잠깐 일로 와봐. 잠깐만. 맛있는 거 줄게. 맛있는. 자, 다음. 자네는 왜 세, 세면대 위에 올라가 있나?
아, 뭐야? 아, 여기 화, 화장실 아니었어요?
아, 화장실은 저기야. 아, 거기 손 씻는 데고 그 일 보는 데 저기야.
아이, 아이. 아, 여기 화장실이었구나. 여기가 세면대인 줄 알았네.
어, 그래.
왜요?
아, 세면대에서 일을 보고 그래. 어, 그래. 자네는 이름이 뭐고 왜 잡혀왔나?
내 이름은 코아.
어.
왜 잡힌지는
<laughs> 저, 저
헤어졌죠.
어, 아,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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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입니다.
건방지네 너? 어? 너 군대 안 갔다 왔지? 어?
헤어졌죠.
코코아입니다. 아, 뭐라고요?
어디 간수한테 어? 야, 그런 얘기 하지 마. 헤어진 얘기 하지 마.
하자, 하지 마, 누나.
아, 아, 미안하게 됐네. <laughs> 미안하게 됐네. 아니, 그럴 의도는 전혀 없.
압박으로 가요.
그럴 의도는 전혀 없었는데 아무튼 뭐 얘기해보게나. 자네 직업이 뭐고 왜 잡혀왔나?
제 직업은 요리사입니다.
요리사. 어, 요리사 좋지. 요즘에 셰프 그 요생남 모르나?
예.
요리하는 섹시한 남자가 유행인데.
아, 그게 바로 접니다.
<laughs>
여기 올만했네. 여기 올만했어.
올만했어, 올만했어.
어, 이거 죽일 죽일까 얘들아?
쟤 사기쳐서 온 거 아니에요?
죽일까? 여론을 좀 모아보자. 어?
네.
아니, 쟤 이,
어.
죽여라.
사기, 사기쳐서 온 거 아니에요, 여기?
어. 그러니까 사기꾼 같은데. 그, 그, 그 요리사인데 왜, 왜 잡혀왔어?
아, 내가 너무 잘생긴, 아니, 음, 아니.
요리사인데.
요리사인데 재료를 못 만져요.
어. 재료를 왜 못 만져?
재료가 너무 무섭던데요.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재료가 너무 무서워.
어? 아니, 어.
아니, 샐러드를 만들려 하는데 사과가 빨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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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가 빨갛지 그럼.
무슨 소리야, 쟤.
아,
<laughs> 사과 빨개 너무 무서워.
어, 이거
저 감옥이 아니라
빨강, 빨강.
그거 뭐야 여기 도대체.
정신병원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 나 왜 여기서 간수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바나나를 그 썰어야 되는데 바나나가 길어.
어. 응.
<laughs>
원래 바나나는 길어. 그런 노래 듣잖아. 바나나는 길어 길으면 기차.
역시.
야, 호응 안 하냐?
아!
역시.
아, 역시 도간수님 가창력.
야, 박수 안 치냐? 어? 야, 역 각별 각별재수 이거.
역시 도간수님 아재.
아,
어, 아주 좋아. 이따가 빵 줄게 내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래 그래. 음.
진짜 못 부른다.
뭐라고? 너는 너는 없어. 너는 국물도 없어. 넌. 너는 넌 두고 봐. 그냥. 넌 두고 봐.
간수님.
아무튼 그건 좀 잘못이구먼. 어.
아이고, 이렇게 아래서 본, 아래서 봐도 위로 봐도 이렇게 옆으로 봐도 이렇게 너무 잘생기신 거 아닙니까?
어. 야, 이 친구. 근데 아무튼 사과한테 사과하게나.
아.
와우.
아, 간수!
야, 안 웃어?
와!
아, 그거 자네 괜찮네 이번에. <laughs> 자네 근데 눈에 화살이 박혔는데 앞에 보이나?
와!
<laughs> 왜 눈에 박혔어?
와!
자, 알았다. 그럼 마지막 재수 일로 나오게나. 어딨어 얘? 보호색이야? 야, 빨리 나와. 너 보여 거기. 어, 일로와.
<laughs>
어, 아유, 자네 뭐야 이거 무대 의상인가? 자넨 직업이 뭐고 이름이 뭐고 왜 잡혀왔나?
저는 쵸쵸우
양꼬치 책다오.
어, 쵸쵸우.
super pretty star 가수죠.
어, 가수. 어, 가수.
야, 슈퍼프리티스타 쟤도
오!
응.
네.
사기죄다.
그러게.
파키타의 상태가?
왜 가수가 감옥에 내놨나?
저는
어. 어?
노래를 못 불렀어.
그 뭔 소리야 그게?
아니 여기는 왜 다 직업을 그런 걸 가졌대?
아, 이게 뭔 소리야? 가수인데 노래를 못해.
뭐야?
자기가 못하는 걸 가졌어 직업을.
자네 음치인가 음치?
직업이 이상해.
근데 제가 제 딴에는 솔직히 그렇게 꿀리지 않는데
어. 어. 그래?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네.
하겠습니다.
자, 내가 한 소절 할 테니까 한번 따라해봐.
<clears throat> 네.
너덜너덜 상처 투성 이.
나들 너들.
<laughs>
야, 진짜 목소리가 너덜너덜하다.
야, 제가 안 되겠네 이거.
너덜너덜.
잘못했네. 가수가 음치면 어떡해.
그 간수 간수 간수님, 그 노래 들으면 눈에서 땀이 흐르거든요.
어. 아, 아, 아.
아, 조심해주세요. 그거 금지곡이에요.
아, 아, 이별 노래. 아, 미안하네 내가.
간수님 배려심이 너무 없다.
어, 음, 이 친구가 실, 실제로 헤어졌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도
<laughs> 어, 알겠네. 아무튼 우리 초재수
너무하셔.
네.
여기 갇혀있는 동안 노래 연습 많이 해야겠어.
저 배가 고파서 목소리가 안 나는데.
어, 배가 고파서? 그건 뭐 네 사정이지 뭐. 나는 어, 지금 나 때렸나?
야, 간수가 인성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네 지금 어?
아, 너무 아픈다.
자네 스폰 포인트 잘 돼 있나? 내가 확인을 좀 해봐야겠네.
아, 나 죽었어.
<laughs> 아, 잘, 잘 돼 있네.
간수님 인성이 정말,
어, 그래. 인성?
너무 좋으시다.
인성이 정말 스고이.
어, 스고이? 아, 오케이 오케이. 스고이 스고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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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반칸 남았잖아, 돼지야.
응. 돼지!
잘 가라.
너.
아싸, 배고픔 채움.
<laughs> 아, 나 알겠다. 자, 어쨌든 다들 소개를 마쳤구먼. 그러면은 아, 지금 이제 식사 시간이에요. 근데 우리 교도소는 <laughs> 내 마음에 안 드는 애들은 밥을 못 먹어.
와.
야, 인권을
아,
여기
보장하라.
어?
숙소가 아니고 무슨 무역장 아니
어. 뭐 바, 불만 있어?
아니요,
인권.
아닙니다.
없습니다. 물도 있죠.
아, 자네 자네 소방관인데 불만 있어. <laughs> 불이 있나? 불. 어, 미안.
아, 어, 하하하.
<laughs> 어, 야, 잠들이 좋네, 잠들이 좋네. 나와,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너 밥 줄게. 일로 나와.
아싸.
어, 자, 이렇게 이렇게 사는 거야, 알겠지?
간수님 너무 재밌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아,
자, 너네는 거기서 있어, 알겠지, 얘들아? 나도 여기 오랜만에 해서 식당이 어딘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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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면 안 돼.
이것도 먹는 건가?
그거 하면 너 바로 죽어, 너. 너 진짜, 너 큰일 나. 하지 마.
뭐야?
어, 자, 일로 와, 일로 와. 식당 가자.
식당 여기에요.
여기야, 여기.
여기라니까 여기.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여기서 상자 하나를 고를 수 있네. 어, 그래서 좋은 게 나오면 밥을 주겠네.
어.
하나 골라봐. 다섯 개 중에.
오케이. 저는 하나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밥, <laughs> 밥 먹기 전에 몽둥이 찜질 한번 할까?
아니 아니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우클릭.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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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나오지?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laughs> 원래 오래 걸린다. 어?
어우!
자네, 아, 안 돼. 야! 야!
빵!
야, 야, 뱉어.
Yes.
야, 배, 저 나쁜 거잖아.
왜요?
이게 좋은 거야. 왜 이게 좋은 거라는 걸 설명해봐 나한테.
그래요?
어, 어,
자, 보십시오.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 가까이 와서 이렇게 보십시오.
어, 가까이 와서, 어, 어.
가까이 가서.
야, 너 어디 가냐? <laughs> 어디가, 어디가? 알았어. 몇 개, 몇 개, 몇 개 먹었어? 몇 개 먹었어?
둘, 세 개.
세 개? 그러면은 나머지 두 개 네 마음에 드는 죄수들 줘, 하나씩.
아.
어.
어, 이
잠뜰짱, 잠뜰짱.
남들
향기로운 향수 냄새가 난다.
<laughs>
와, 잠뜰님 왜 이렇게 아름다우세요?
와,
잠뜰짱.
뭐야? 다 먹었어?
대박 디테일. 어.
야.
아, 다 먹었대, 얘들아.
아, 에이 잠뜰.
어. 욕 한 번 할 사람.
저는, 저는 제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laughs> 어, 그래, 그래. 자, 또, 또 밥 먹고 싶.
제 자신에게 주겠습니다.
너 이거 지금 누가 캐고 있는 거야?
어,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 지금 뭐하지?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뭐하지?
아, 선물 주려고 했는데.
어, 요, 요, 요정, 요정님이 고쳐줬네. 어, 이거 부술면 안 돼, 알겠어?
아, 선물 주려고 했는데, 선물.
너는 절대 안 돼.
아, 조각하고 있는데, 조각.
자, 배고파? 저기
네.
네.
배고프냐고 가수 양반.
네.
어, 노래, 배고픔을 노래로 표현해봐. 마음에 들면 내가 밥 줄게.
I am a hungry. Yeah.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진짜 심하다, 심해.
아, 왜요?
안 돼, 넌 안.
아, 배고픔이 애절한데.
밥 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나와봐. 어, 나와 있나. 어, 그거 들고 있지 마, 그거.
가수님!
이따 쓰는 거야. 어, 왜?
여자만 밥 주시는 거 아닙니까?
어, 어떻게 알았냐?
아, 네.
<laughs> 어떻게
<laughs>
너무하네.
알았냐? 어? 나 상남자다, 상남자.
전한데.
일로와.
간수님 일로 와보십시오. 간수님.
조용해, 넌.
에.
알았어, 알았어. 한 명 더 데려가자. 어때?
네.
초재수?
좋아요.
그래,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 누구 데려가고 싶어?
잠, 잠들이, 잠들이.
짝꿍 골라, 짝꿍. 너 아까 갔잖아. 왜 또 먹어, 너.
잠들이, 잠들이.
안 돼.
원래 여자는 두 끼는 기본으로 먹는 거예요.
아니, 지금 한 끼째인데 두 번 먹는 거랑 두 끼 먹는 거랑 다르지.
뜸이 가자.
골라, 골라. 안 먹은 애들 중에 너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
음.
짝꿍 골라, 짝꿍.
자, 어디 한번 한 명씩 인터뷰를 해볼까요?
옆방, 옆방, 옆방.
아, 수현 오빠 빨랐어요.
아, 이거 부수지 말라고, 이거 너!
아!
어? 아, 나 요정님 이거 고쳐주세요. 네. 아, 나 이 친구 이거 손버릇 나쁜 거 보소, 이거.
어, 아, 조각하고 있는데.
저기 지금 누구 갑니다.
아!
너 어떻게 나왔어?
아니 아니 아니.
야, 이거 부수면 안... 저 여기 막아주세요. 기반함으로 막아주세요. 앞에 못 보게.
<laughs>
아시겠죠? 이거, 이거 그냥 확 막아버려, 이거. 못 보게. 어?
대박.
안 되겠다.
그럼 말 제일 잘 들었던 우리 코아 데려가야겠다. 어, 아유, 부수지도 않고 착한 일로 나와.
아. 마음이 공허한데 배도 공허할 순 없지.
어, 어딨어? 초제, 초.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일로와, 일로 따라와. 자, 오리.
고기. 아,
자네 재료를 무서워한다면서 이거. 어? 호랑이.
고.
가죽.
어, 저 저기 간수 간수님?
그래. 아, 예, 예. 어, 왜, 왜, 왜?
여기 좀 심하게 막힌 것 같은데.
<laughs> 잘했네, 요정 아주 잘했어. 어?
얼굴, 얼굴이 안 보여.
우리, 우리, 우리 감옥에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네.
간수님, 제가 선물 준비했어요, 선물.
대박.
아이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빨리, 일로와. 빨리 밥 먹어야지.
어.
응, 왜 이렇게 굶떠 애들 이거?
배고파서 뛰질 못합니다, 간수님.
어? 아, 그래? 자, 여기 잠들 재수가 한 거 말고 네 개가 있네. 하나씩 앞에서 자기 마음에 드는데.
음.
그래. 자, 돌려.
초호재수부터 돌려. 돌려라 돌려라. 따라해봐.
돌려라 돌려.
아, 이거 저 가수는 절대 하면 안 되겠구먼 이거.
날.
아, 돌려버렸는데.
몰랐네요.
자, 과연.
어.
오! 안돼! 터진다!
아,
어, 저 터지는데?
안, 안 터지는데?
어?
아닌데?
터진?
뭐가 나왔습니다.
아!
터지는.
아,
네?
<laughs> 터진다 그랬잖아 내가. <laughs> 터진다니까. 어, 아쉽게 됐구먼.
뭐지 저거?
우리 초호재수는 못 먹겠어. 자, 여기 빵 가져가.
가수님,
네, 가져왔습니다.
가수님, 저 다시 갇혔습니다.
어, 그래, 너 죽어서 그래. 어, 가자 가자. <laughs> 가자. 아이고 이거 <laughs> 나 터진다 그랬잖아 이거.
맛있다, 맛있다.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네, 아이고 자네 이거 감옥에 또 갇혔구먼.
가수님, 이게, 이게, 이게 어쩔 수 없는 감옥인 것 같은데 이거 뭐 나가지도 못하는데.
어, <laughs> 이거는 절대 못 나오는데 이거. 어, 꺼내줘 이거 좀. 꺼, 나 꺼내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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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맙지? 어.
가수님, 어, 너무 잘생겼어.
어우.
어, 그건 알아 알아. 일로 와.
아우.
아후? 아후 한 사람.
어후!
아, 오.
야, 간수님 너무 잘생겼지 당연히.
야, 간수님
어, 그치? 오, 오호지
어후!
짱!
오호지? 어.
얘 뭐야?
간수님 짱 좋다.
얘 왜 여기 있어?
자, 여기 들어가.
간수
간수님! 간수님!
왜?
제 방에 이상한 애가 있어요.
누구?
튀었어요. 갔어요.
어? 들어, 들어.
간수님 선물 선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아깝다.
선물 선물 선물.
누가, 누가 있었어?
간수님!
어.
제가 헛것을 봤어요.
헛것을 봤지? 확실하지?
에.
뭐지, 이상한 일. 아...
간수님 선물 선물.
선물 뭔데, 뭔데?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clears throat> 어, 어.
삼 삼 삼 삼 일.
어. <laughs> 어, 여기서 또 나오겠지? <laughs>
어, 저 뭐야?
자, 얘들아, 말 안 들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뭐야, 이거 열려. 뭐 이거 이래?
아,
됐다. 어이.
아,
아, 아, 저
야, 어디를 <laughs> 문을 열로 다니려고.
간수님, 저 여기 방 배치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어. 왜?
간수님, 되게 눈치가 없으시네요.
뭐야 이거? 너네 자리가 바뀌었어. 어? 이거 이거 안 되겠구먼 이거 안 되겠구먼.
캐릭 캐릭 체인지! 아! 아!
어? 다시 제자리로 돌려보내줘야겠구먼.
이때 아!
이때는 무슨 이때야? 이때는 무슨 이때야?
간수님, 간수님, 캐릭 캐릭 체인지!
어? 야, 안 돼. 에이, 거기 뚫어놨지 너네. 아, 나.
아니, 각별 죄수가 절 너무 좋아해서
어. 어.
뭐라고?
넘어왔어요.
<laughs> 그래? 그, 어, 잘 됐으면 좋겠다.
뚜뚜루뚜
잘해봐.
알겠습니다.
어.
뚜뚜루.
자, 이제 여러분들이 언제쯤 이 교도소에서 나갈 수 있을지 제가 또 행운력 테스트를
네. 네.
지금
해드릴 거예요. 도서실 가는 거예요, 도서실.
대박.
일단 나
어.
아, 그런데 왜 가요?
에이, 마음의 양식을 쌓아야지. 그래야 사회에 복귀해서 나쁜 짓 안 하고 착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마음의 양식 쌓다가 인성 버리겠다.
네, 자, 여기 자기 색깔 블럭 앞에 다 서세요.
어, 뭐야?
뭐야?
다 서세요. 어, 다 노란색 잠들이, 빨간색 코아.
네.
이거 저.
여기 여기.
그래. 오케이, 됐다. 그러면은 우리 코아부터 하나씩 까고, 어, 이 간수님께서 운세를 봐줄게요.
자, 그럼 딱 하자마자 이거 다 터지는 거 아니야?
네.
네. 지금 잠들이가 뭐 밟고 온 것 같은데 기분 탓이지?
고! 에?
아니 무슨 설마.
어, 음, 알았어, 알았어. 자,
이거 뭐야?
아무 아무것도 아니.
우리 코, 코아부터 까, 까, 까.
요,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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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뾰. 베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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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눈 어지러워.
아, 언제 깨져 이거?
어?
오!
어? 야!
야, 내가 짱이다, 내가 짱이다, 내가 짱이다,
야,
야!
내가 짱이다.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간다 간다 간다.
팔.
야, 야, 안 돼, 안 돼, 야, 그, 그거 빨리 내놔, 그거 내놔, 그거 무기, 무기 소지 금지예요.
나도 할래.
나도 할 거야.
어, 코아 나한테 티피해, 티피해. 어? 뭐 나오지?
잠들이 운세는?
터질 것 같다. 어? 야!
아, 이거 뭐야?
야! Peaceful!
막다!
Peaceful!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Peaceful! 야!
뚫어, 뚫어! 빨리 뚫어!
터져, 터져, 터져.
야, 뭐야?
아, 부시라고 탈출하게!
뭐야?
어, 됐나? 어, 됐다, 됐다.
얘 키위인데 이름? 야, 왜 내 키위 죽이냐?
어, 깜짝이야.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헐 대박 너무.
어? 여기 우리 수연 크리에이터는 왜 없어?
어, 너무해 내 키위.
저, 저 없앴어요.
아, 그랬어?
네, 깠어요. 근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
어, 어, 그래? 그 자, 잘 됐네.
접니다 이제. 라라라라라.
너 아닌데, 얘네. <laughs> 어?
맞네?
원래 인생은 하 먼저 하는 게 임자 라라라라라.
자, 뭐가 나올지. 아까 전에는 터지는 거 나왔죠? 어?
아이.
야, 아무것도 없구먼. 자네는 여기 평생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뭐야?
어!
뭐야?
뭐죠?
뭐,
더 어디 터졌다.
야, 어디 터졌어?
뭔 소리야? 왜 이렇게 터져, 너는?
탈출했다.
자, 다음 우리 각별 소방관.
어디? 물만 나와.
롤롤롤롤. 어?
뭐야?
어?
어?
아니, 왜 이렇게 사람들이 운이 없어?
어? 뭐야? 어?
나처럼 키위 정도는 나와줘야.
라라라라라
아무것도 안 나왔네.
아, 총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났어?
얼라라.
라라라라라라.
자, 잠깐만, 잠깐만. 여기 코아, 코아.
네?
반납해, 반납해, 일단.
뭘요?
반납해. 반납해. 좋은 말로 할 때.
아이, 그, 그, 다, 교수, 아, 교수, 교수님이래.
교수님이요? <laughs> 가, 간수님,
<laughs>
이분 잠깐 현실 빙의하신 것 같습니다.
간수님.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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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교수님, 모든 교도소에는 이제 방 대장이라고 있는데.
어. 어. 잠깐만, 이거 네가 시간 끌고 쟤네가 밟고 있는 것 같은데. 얘들아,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아니야.
어, <laughs> 어, 원래 탈출하려면 여기 Warden's office에서 발판을 밟아야 됩니다, 이걸.
야, 이거 뭐야?
근데 애들이 이미 어, 뭐야?
뭐야, 저기 creeper 엄청 많아.
어!
어디?
어!
뭐요? 뭐 뻥뻥 수준인데?
어? 너네가 찬스 큐브 한 개 여기 있나 보다. 일단 어, 야, 야, 거기, 거기 못 나가요.
아! 아!
여기는 못 나가는 길이에요. 여기 막아주세요. 여기 왜 이렇게 뚫렸어, 여기 근데?
아니, 제가 빵을 훔치려다가 찬스 큐브를 좀 건드렸는데
어. 어, 어, 여기 절로.
야.
creeper가 삼십일 마리가 나왔어요.
아, 삼십일 마리. 어, 안 돼요. 자, 다들 일로 들어와, 다시. 자, 이제 즐거운 시간 줄 거예요.
네.
빨리 나, 바로 들어오세요.
야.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제가, 어, 사실 이 교도관 하는 것도 지쳤고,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상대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말을 너무 안 들어.
그런 의미에서 내가 교도관님 몰래 도망갈 시간을 줄게.
오.
어, 대신 내가 탈출시켜줬다고 말하면 안 돼.
예.
네.
어, 그리고 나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너네 잡으러 갈 거야.
예.
어, 지금부터 이십 분 동안 너네랑 나랑 내기를 할 겁니다. 알겠죠?
예.
오케이 오케이.
너네가 이십 분 너무 길다. 십오 분. 알겠죠? 지금 삼십일 분이니까 사십.
삼십일
삼십일 분?
어, 잠깐만, 진짜.
삼십일 분?
삼십일 분? 열한 시 삼십일 분?
아니 삼십일 분이라니.
아니, 아니 왜 하필이면, 아, 나 아무 생각 없이 읽었어.
열한 시 삼십일 분이야.
아무 생각 없이.
아니 지금 삼십일 초?
아, 야, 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 지금, 나 지금 기분 나쁘거든 지금.
아, 왜 나간다며?
와, 진짜 삼십일 초였어 근데.
어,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자기가 얘기해놓고
와.
아니, 이렇게 나가지 말고 내가 열어준다고.
열어줬네 지금.
어, 이거, 이거 좀, 이거 닫어.
열어줘요.
어, 됐다. 너 어떻게 나왔어? 자, 그러니까, 자, 사, 지금부터 안 하고 삼십이 분부터 할게요.
어.
기분이 좀 나빠서. 어.
아, 왜?
자, 아, 시간 왜 이렇게 안 가? 왜 이렇게 일 분이 한 시간 같냐?
아, 이거 삼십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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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내년에는
분 되는 거 아니야?
어.
내년에는 삼십삼 분 못 하겠네.
자, 삼십이 분이죠. 십오 분 더하면, 어, 삼십삼, 삼십사, 아, 사십칠, 아, 사십.
네. 사십칠 분, 사십칠 분!
승질냈나, 자네 지금 나한테? 내 문과라 그래. 문과 교도관이야, 문과 교도관.
아니, 제가 감정 과잉이라.
알았어, 알았어. <laughs> 쟤 왜 이렇게 웃어?
역시 크리에이터네.
야, 자네 잘 웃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나 진짜 너무 웃기네.
자, 일로 와봐. 자네 오프닝 어떻게 하나?
어?
크리에이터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티입니다.
클로징 어떻게, 클로징?
그럼 이만
뿅.
아, 그래?
뿅!
<laughs> 자, 자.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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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짜
야, 허이에 왜 이렇게 영혼이 없냐?
허이짜.
아, 기분이 묘하게 나쁘네, 이거.
여러분에게 도나스, 도나스의 클라스.
서른하나 서른하나.
어, 그래, 도라스, 알겠습니다. 자, 알겠, <laughs> 스마트 무빙 쓰지 말라고. <laughs> 어, 어디 거기서 기어 나와? 안 된다고 하지 말라고. 어?
아, 삼십이 분인데 왜 안 하는 거야?
알아서 할게요. 스마트 무빙 끄고, 자, 지금 그러면은 사십팔 분까지 모든 죄수가 탈출하면 죄수 승리, 한 명이라도 탈출 못하면 간수 승리예요.
네.
자, 너 먼저 가지 말고 너 동료를 그렇게 버리냐?
아, 진짜! 동료가 어딨어, 여기 죄수 깜빵해.
알았어. 자, 어, 제가 십 초 줄 거예요. 십, 구, 팔, 칠,
아니, 십 초밖에 안 줘?